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속, 사, 람, 은, 속, 사, 람, 은, 속, 사, 람, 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 속, 사, 람, 은, 속, 사, 람, 은, 속, 사, 람, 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말씀 암송 참 쉽죠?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